아모스 일 장. 유다왕 웃시야의 시대 곧 이스라엘 왕 요아스의 아들 여로보암의 시대 지진전 이 년에 드고아 목자 중 아모스가 이스라엘에 대하여 이상으로 받은 말씀이라. 그가 이르되 여호와께서 시온에서부터 부르짖으시며 예루살렘에서부터 소리를 내시리니 목자의 초장이 마르고 갈멜산 꼭대기가 마르리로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다메섹의 서너 가지 죄로 말미암아 내가 그 벌을 돌이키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이 철 타작기로 타작하듯 길르앗을 압박하였음이라. 내가 하사엘의 집에 불을 보내리니 벤하닷의 궁궐들을 사르리라. 내가 다메섹의 빗장을 꺾으며 아웬 골짜기에서 그 주민들을 끊으며 벧에덴에서 규 잡은 자를 끊으리니 아람 백성이 사로잡혀 기르에 이르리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느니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가사의 서너 가지 죄로 말미암아 내가 그 벌을 돌이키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이 모든 사로잡은 자를 끌어 에돔에 넘겼음이라. 내가 가사성에 불을 보내리니 그 궁궐들을 사르리라. 내가 또 아스돗에서 그 주민들과 아스글론에서 규를 잡은 자를 끊고 또 손을 돌이켜 에그론을 치리니 블레셋에 남아있는 자가 멸망하리라. 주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느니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두로의 서너 가지 죄로 말미암아 내가 그 벌을 돌이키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이 그 형제의 계약을 기억하지 아니하고 모든 사로잡은 자를 에돔에 넘겼음이라. 내가 두로 성에 불을 보내리니 그 궁궐들을 사르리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에돔의 서너 가지 죄로 말미암아 내가 그 벌을 돌이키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가 칼로 그의 형제를 쫓아가며 긍휼을 버리며 항상 맹렬히 화를 내며 분을 끝없이 품었음이라. 내가 데만에 불을 보내리니 보스라의 궁궐들을 사르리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암몬 자손의 서너 가지 죄로 말미암아 내가 그 벌을 돌이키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이 자기 지경을 넓히고자 하여 길르앗의 아이벤 여인의 배를 갈랐음이니라.
내가 랍바성에 불을 놓아 그 궁궐들을 사르되 전쟁의 날의 외침과 회오리 바람의 날의 폭풍으로 할 것이며 그들의 왕은 그 지도자들과 함께 사로잡혀 가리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느니라.
할렐루야, 사랑문래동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도 주와 더불어 동행하는 복된 삶이 되시길 바랍니다. 아모스 선지자는 주전 칠백오십 년경 예루살렘에서 남쪽으로 약 십팔 킬로미터 떨어진 마을 드고아에서 살았던 사람입니다. 그는 남유다에서 이 드고아에서 양을 치고 또 뽕나무를 재배하던 또 농부며 목자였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이러한 환경 가운데 있었던 아모스를 불러서 북이스라엘로 파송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하십니다. 아모스는 하나님의 명령을 받아 힘이 없고 또 많은 착취와 압박 가운데 있었던 그러한 하류층을 대변하며 상류층 귀족들을 향해 신랄 없는 그러한 비판의 말씀을 선포합니다. 또한 이스라엘 민족의 여러 대적의 역할을 했던 주변의 나라에 대해서도 가감없이 그들의 죄를 따집니다. 요즘 현대인들, 특히 그리스도인들도 죄의식을 잃어버리고 살아가는 것 같습니다. 죄를 죄로 알지 못하는 그러한 상황, 또한 자신의 감정에만 치우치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이제 우리는 아모스 선지자를 통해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시대의 죄악들을 같이 한번 살펴보며 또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먼저 아모스가 지적한 죄는 악독한 것이었습니다. 오늘 본문 삼 절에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다메섹의 서너 가지 죄로 말미암아 내가 그 벌을 돌이키지 아니하리니 그들이 철 타작기로 타작하듯 길르앗을 압박하였음이라 라고 말합니다. 다메섹의 죄는 철 타작기로 타작하듯이 길르앗 주님, 주민들을 들볶았기 때문입니다. 십삼 절에 넘어가서 보면 암몬의 죄도 임신한 여인의 배를 갈라서 종자를 말리려는 포악한 행위를 지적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악독한 것을 싫어합니다. 평소에는 악독하지 않았던 사람들도 상대에 대하여 미운 감정을 가질 때 이러한 악독한 죄를 저지르기 쉽습니다.
특별히 상대방은 잘못하고 있고 나는 잘하고 있다. 나는 선하고 착한데 상대방은 악하다라는 생각을 가질 때 더욱더 조심해야 되는데요. 왜냐하면 일할 때일수록 자신이 악독해질 수 있고요. 그리고 자신의 행하는 일들에 대해서 그것이 얼마나 하나님이 싫어하는 죄인가를 미처 느끼지 못하고 자신의 행동을 정당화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하나님의 자녀들은 상대방이 어떠한 행위를 가졌다 할지라도 그것에 대하여 포악한 언행을 해서는 안 됩니다. 어떠한 극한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한 그런 믿음의 삶의 태도를 가져야 됩니다. 두 번째로 아모스 선지자가 지적한 죄는 사람을 무시하는 죄입니다. 오늘 본문 육 절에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가사의 서너 가지 죄로 말미암아 내가 그 벌을 돌이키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이 모든 사로잡은 자를 끌어 에돔에 넘겼음이라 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이 싫어하는 죄악 가운데 하나는 바로 사람을 무시하는 죄입니다. 오늘 가사의 죄는 사람들을 물건처럼 잡아서 에돔에게 팔아 넘긴 것입니다. 요즘 한국 사회에는 많은 외국인 노동자들이 들어와서 요소요소에서 일합니다. 한국 기업주들이 이 외국인 근로자들을 고용하는 이유는 한국 사람들이 싫어하는 여러 가지 어려운 일들을 그들이 맡아서 하고요. 또한 한국 사람들에게 줄 임금의 오분의 일, 아, 심지어는 십분의 일 정도만 줘도 충분히 그들을 사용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 외국인 노동자들의 이 작업 환경이 굉장히 열악하다라는 것입니다. 또한 안전시설 갖추지 아니하고 위험한 일을 시킵니다. 또한 그러한 위험한 일을 감당하다가 죽는 일이 생겨지면 전혀 보상도 하지 아니하고 내몰라라는 모습들을 가지고 있는 안타까운 일들을 보게 됩니다. 이러한 것들이 철저히 사람을 무시하는 행위입니다. 따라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 생명을 존중히 여기고 또 어떠한 경우에도 귀히 여기는 마음을 가질 것을 이야기합니다. 세 번째로 아모스 선지자가 지적한 죄는 의리가 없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구 절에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두로의 서너 가지 죄로 말미암아 내가 그 벌을 돌이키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이 그 형제의 계약을 기억하지 아니하고 모든 사로잡은 자를 에돔에 넘겼음이라 라고 말합니다. 두로의 죄는 형제의 계약을 기억하지 않은 것입니다. 십일 절에도 에돔도 형제의 정을 끊었다라고 나무라십니다. 두로의 왕 히람은 일찍이 솔로몬과 형제 동맹을 맺은 돈독한 관계였고요. 에돔은 에서의 후예로 이스라엘 조상 야곱과 형제 지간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들은 의를 저버리고 이스라엘 백성을 잡아다가 팔어 넘기기도 하고요. 또한 이스라엘이 어려울 때 오히려 공격하여 큰 고통을 주기도 했던 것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이 현대 사회는 점점 의리가 사라지는 것 같습니다. 이곳저곳에서 의리가 무너지고 불신이 팽배히 나타나고 있습니다. 의리를 지키지 못하는 것은 철저히 이기심의 발로입니다. 조그만 자기의 이익을 유지하기 위해서 의리를 저버리죠. 따라서 하나님의 백성들은 의리 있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 자기가 조금 손해보는 일이라 할지라도 그것을 마다하지 아니하고 감수하는 모습들을 가져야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죄는 하나님께로부터 분리됨으로 시작이 되어지고요. 결국 이 단절된 가운데에 하나님이 싫어하신 일들을 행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아모스 선지자가 지적한 것처럼 오늘 살아가는 우리들 가운데에 악독한 일을 행하고 있진 아니한지, 또한 사람을 가려서 무시하는 모습들이 우리 가운데 있지는 아니한지, 더 나아가 신의와 의리를 저버리는 그런 모습들이 우리 가운데 있지는 아니한지, 이 시대 말에 여러 가지 상황들 속에 말씀 가운데 우리의 삶을 다시 한번 조명하면서 우리는 하나님이 싫어하는 이러한 죄악들에서 벗어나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런 믿음의 모습으로 우리의 주어진 삶을 살아가는 귀한 성도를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해 드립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오늘 아모스 선지자를 통해 이스라엘 백성들이 저질렀던 죄악을 묵상하면서 우리를 다시 한번 재조명해 봅니다. 하나님, 우리 가운데 악독을 행하며 또한 주변의 사람들을 무시하며 더 나아가 신의와 의리를 지키지 못하는 불신과 배신의 모습들이 우리 가운데 있지는 아니한지 다시 한번 말씀 속에 우리의 삶을 조명하며 믿음으로 바르게 결단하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신앙의 모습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오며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